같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것 같은데 우리 옆에 있는 성도에게 함께 우리 사랑한다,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라고 하면서 인사하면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얼마나 이렇게 예배를 함께 드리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이고 은혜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 나누기 전에 질문을 하나 던져놓고 함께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여러분의 신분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교회 공동체에 속한 우리를 지칭하는 표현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성도입니다. 아, 전도사님 처음부터 당연한 소리를 하시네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자신이 누구인지, 자신이 어떠한 신분을 가지고 있는지, 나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기억하고 인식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 커다란 유익을 가져다 줍니다. 사람은 조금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이유 없는 무기력함과 공허함에 사로잡힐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러한 이유 없는 공허함과 무기력함은 이렇게 찾아오는 가장 큰 원인은 삶의 목적을 잃어버리기 때문입니다. 마치 우리가 경주마 같이 세상과 교회 속에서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가다 뒤를 돌아보면 아무것도 남아있는 것 같지 않고 뭔가 그때 기쁨은 있었던 것 같지만 크게 의미 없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이유 있는 무기력함, 공허함 또한 존재합니다. 즉 고난과 어려움과 힘듦으로 인해서 찾아오는 공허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고난과 어려움과 힘듦 때문에 우리에게 이러한 삶의 목적을 잃어버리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기력함이 찾아옵니다. 이러한 공허함과 무기력함은 우리를 지금까지 왜 살아왔는지 후회하게 만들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모르는 상태가 되게 하며, 즉 방황하는 상태로 만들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내가 누구인지, 나의 신분은 무엇인지, 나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기억하고 인식한다면 우리는 다시 앞으로 힘차게 살아나갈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분, 즉 우리가 정체성, 우리에 대한 정체성을 알고 확증한다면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가 또한 그렇게 살아감으로써 얻게 되는 보상과 영광이 무엇인지 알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가 무기력하고 공허할 때 교회 공동체에 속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우리가 성도임을 기억하고 인식하고 성도란 어떠한 역할을 하는 사람인지, 더 나아가서 이 성도들이 어떠한 영광과 보상을 얻을 수 있는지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은 이러한 성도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려주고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도란 무엇인지, 성도란 어떠한 역할들을 감당했는지, 어떠한 역할들을 했는지, 그들은 무엇을 소망하면서 무엇을 바라보면서 살았는지 우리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인 예수님의 제자들은 과연 어떠한 일을 했고 어떠한 것을 소망했을까요? 사도행전에서 보여주는 제자들의 모습은 제자들이 나름대로 가치관을 두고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이들에게 하셨던 하나의 명령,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자신의 삶의 목적으로, 자신의 사명으로 두고 살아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떠한 명령이었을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제자들에게 자신의 증인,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성도인 우리에게 예수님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라는 삶의 목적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여기서 멈추지 않고 사도행전 1장 11절 하반절에는 우리가 과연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소망하며 무엇을 얻기를 바라야 하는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1장 11절 하반절입니다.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보고 그대로. 네, 아멘. 이 삶의 끝에는 주님께서 예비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성도는 그곳에서 영원히 평안한 안식을 누리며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무한한 영광을 누리며 살아갈 것을 약속하시고 이야기하신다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성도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고 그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그곳에서 누릴 영광을 얻게 될 것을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광스러운 사명들을 마땅히 감당해 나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명을 우리가 오늘 읽은 이 사도행전 8장 본문 말씀에서도 여전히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떠한 자세를, 이 사명에 대한 어떠한 자세를 취했는지, 어떻게 감당했는지 함께 살펴보면서 나의 자세는 어떠한가? 나는 과연 이러한 맡기신 나의 사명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생각하고 고민해보고 묵상해보는 시간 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때 주어지는 자세는 바로 책임감입니다. 책임감이 주는 유익은 정말 놀랍습니다. 1절에서 3절 말씀을 보면 이들에게 주어지는 상황이 나타나게 되는데 바로 스데반이 순교하고 이 교회의 초대교회에 큰 박해가 일어난 상황입니다. 성도들은 감옥에 끌려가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이 상황 속에서 성도들은 큰 박해를 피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떠나 각 지방으로 흩어지는 상황입니다. 유대와 사마리아와 모든 땅으로 흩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흩어진 자들은 과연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4절 말씀에 보면 그들은 흩어진 곳에서 예수님께서 주신 사명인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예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어떻게 보면 예루살렘에서 쫓겨났다는 것은 자신의 고향과 자신의 삶의 터전에서 쫓겨났고 빼앗겼다라는 의미입니다. 이제 쫓겨난 이들의 삶은 결코 평탄치 않고 어려움과 힘듦만이 남아있을 것입니다. 위기가 계속될 것입니다. 그러한 박해 때문에 그들 마음에 찾아오는 불안감과 공포감으로 인해 오는 공허함은 더 크게 느껴질 것입니다. 아, 내가 예수님 성도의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내가 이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라고 다짐했지만 이들에게 오는 것은 다름이 아닌 큰 박해였습니다. 이 때문에 이들의 삶에는 삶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살아갈 위기에 처했고 사명을 놓아버리고 성도의 삶을 포기할 위기에 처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오히려 그 자신에게 놓여진 사명에 대한 책임감을 가짐으로 자신이 살아가는 이 삶의 목적을 잃어버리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명에 대한 책임감으로 오히려 자신을 지키고 자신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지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또한 우리에게 이러한 사명에 대한 책임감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9장에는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열므나 비유라고 하는 예수님의 비유가 등장합니다. 이 비유에는 한 귀인과 10명의 종이 등장합니다. 귀인은 먼 나라로 가서 왕위를 받아오려고 합니다. 가기 전에 이제 10명의 종을 불러서 각각 한 므나씩 나눠주면서 얘들아, 너희들 이제 좀 이걸로 가서 장사해라 하고 명령하고 떠나게 됩니다.
시간이 흐른 후에 이제 이 귀인은 돌아와서 이 종들에게 자신의 명령대로 잘 행했는지 불러서 살펴보게 됩니다. 이것에 대한 결과는 대조적으로 나누어지게 되는데, 첫 번째 종과 두 번째 종은 이 귀인의 명령대로 잘 수행해서 각각 10개의 므나와 5개의 므나를 이윤을 남기게 됩니다. 귀인은 이들을 보고 칭찬하며 10개와 5개의 고을을 다스릴 권세를 주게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어떠한 종은 이 귀인의 명령을 듣고 명령대로 하지 않고 이 한 므나를 잘 수건에 싸두었다가 그대로 가져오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귀인이 이 종을 보고 이 가지고 있는 이 므나를 빼앗으며 이 종을 비난하고 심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 종과 두 번째 종이 칭찬받은 이유는 이윤을 남겨서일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칭찬받은 이유는 그 귀인의 명령에 순종했던 그 마음, 책임감을 가졌던 그 마음 때문에 영광을 얻고 보상을 얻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명에 대한 성도에게 주어지는 자세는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주어진 사명에 대해 책임감을 가지고 순종하는 마음, 이 사명의 책임감으로 인해 자신이 누구인지 잊지 않고 살아가게끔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명의 책임감이 성도로 살아가게 하는 힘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때 주어지는 자세는 도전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사명을 통해 우리를 자꾸 모험하게 하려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모험에 마땅히 도전으로 반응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흩어진 자들 중에 빌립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5절 말씀에 보면 이 빌립은 이 흩어진 자들 중 한 명이었고 사마리아에 가서 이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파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근데 빌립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빌립은 헬라파 유대인입니다. 유대인에게 사마리아라고 하면 어떠한 곳일까요? 우리 다 모두들 잘 알겠지만 사마리아라고 하는 곳은 유대인에게 상종하지 말아야 할 곳입니다. 혐오하며 가까이 하지 말고 다가가지 말아야 할 곳, 개와 같은 곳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곳에 지금 빌립이 나아가서 예수님의 이름을 전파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빌립에게는 어쩌면 이것이 큰 모험이었고 큰 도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야기했지만 빌립에게는 이들이 상종하지 말아야 될 사람들이었고 과거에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을 쫓아낸 전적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빌립의 모험과 도전으로 인해서 사마리아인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었고 이 사마리아인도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빌립의 도전으로, 빌립의 모험에 대한 도전으로 일어나게 된 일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이러한 도전이 빌립 자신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이처럼 사명에 대해서 모험하고 도전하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고 큰 성장이 되는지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격언 중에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격언이 무엇이 있을까요? 들으면 다들 아실 테지만 물고기를 주지 말고 물고기 잡는 방법을 가르쳐라 라고 하는 유대인 격언이 있습니다. 모두가 다 아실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물고기를 그냥 얻게 된다면 그 또한 기쁠 것입니다. 물고기를 얻어서 그것을 어떻게 해먹을까, 그것을 어떻게 잘 해볼까 하는 기쁨을 얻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물고기 잡는 방법을 알게 된다면 그 과정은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직접 가서 낚싯대를 피고 낚시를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물고기 이제 낚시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물고기 잡는 일이 보통 쉬운 게 아닙니다. 이 수확이 보장된 것이 아닙니다. 하루 종일 앉아 있어도 잡지 못할 수도 있고 그 때문에 후회도 되고 어려운 생각도 들게 됩니다. 아니, 내가 왜 방법을 알아가지고 그냥 물고기 얻었으면 기뻤을 텐데, 그냥 얻을 걸 내가 왜 이런 고생을 하고 있나 라고 하는 공허함과 무기력함이 찾아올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할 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도전할 때 결국 그 물고기를 잡게 된다면 이 기쁨은 얼마나 클까요? 이 기쁨은 사실 도전했고 모험했기에 얻을 수 있는 기쁨이고 성장입니다. 물고기를 그냥 받았을 때, 물고기를 그냥 얻었을 때와는 차원이 다른 기쁨과 성장을 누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명도 약간 이와 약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자꾸 이 사명에 대해서 모험하고 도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굉장히 어렵고 힘든 일일 수 있지만 결국 그것들을 통해서 주님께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성장과 기쁨을 맛볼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사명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주님께서 온전히 이끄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취해야 할 자세는 먼저 온전히 주님께 나를 내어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의지함으로 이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7절에서 벌어지는 일들, 즉 귀신들이 나가고 병자가 고침받는 일들은 물론 이 말씀상에서 빌립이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코 그러한 것이 아닙니다. 먼저 예수님이 가르친 이 말씀을 행했을 때 나오는 표적들입니다. 빌립 스스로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셨고 성령님께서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실 알고 보면 이러한 박해 상황, 이러한 이 8장의 상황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이끄신 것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흩으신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7장까지의 말씀을 읽어보면 이 사명에 대한 무대가 예루살렘입니다. 그러나 8장부터는 이 예루살렘에서 흩어져 사마리아와 유대 온 땅 이방인에게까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전에는 7장까지에는 이방인에 대한 이 복음의 전파가 전혀 없었느냐라고 묻는다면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물론 그때에도 이방인에 대한 복음 전파가 있었겠죠. 그러나 누가가 왜 8장부터 이러한 뉘앙스를 풍기는지 우리가 알 수 있는 이유는 누가는 여기서 의도하고 있는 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누가는 이 사명의 주관자, 흩으시고 이 복음을 전파하게 하시는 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강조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즉 사명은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계획하시는 것이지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데반이 순교하고 교회에 큰 박해가 일어난 것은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가운데, 큰 뜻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 선하신 계획을 믿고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이후 이 8장 이후의 말씀들을 더욱 살펴보면 빌립은 자신의 마음대로 복음을 전파하지 않았습니다. 사마리아 이후에도 이 하나님의 영에 이끌리어 에티오피아 내시를 만나서 복음을 전하게 되고, 그 이후에도 하나님의 영에 이끌리어 각 유대 지방의 성에 들어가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빌립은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내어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그 성에는 큰 기쁨이 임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하셨던 명령조차도 우리에게 단순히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라 명령하신 것이 아니라 먼저 선행되어야 될 것은 성령을 받으라 였습니다. 즉 우리 또한 성령께 온전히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고 성령이 우리를 이끌어 나갈 때 우리가 성도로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아까 얘기했던 책임감과 또한 우리가 도전하고자 하는 마음, 그 모험에 도전하고자 하는 마음은 분명히 중요하지만 그 전에 성령이라고 하시는 분이 우리에게 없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지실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살펴보고 저랑 같이 이렇게 말씀을 나누면서 어쩌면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크나큰 부담이 되지 않을까, 그런 안겨주는 말씀이 아닐까 생각이 되었습니다. 마치 우리가 빌립처럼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해라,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해라, 그것이 성도의 삶이다, 그것이 성도가 해야 될 일이다 라고 말하는 것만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명이란 단어가 우리에게 너무나도 거창하게 다가오고 크게만 느껴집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인가? 내가 이거 어떻게 감당하지? 라고 하는 염려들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지금 나의 상황과 지금 현실의 상황과는 너무 크게 동떨어져 있는 것만 같은 이야기 같은 그런 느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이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준비하면서 제가 느낀 것은 과연 나는 내 자리에서 내 삶 속에서 진짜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고 있냐라는 것입니다. 무언가 대단한 일을 하고 무언가 세상 속에서 거창한 일을 하고 무언가 세상 속에 나아가서 내가 예수님의 이름을 복음을 전파했다고 하는 그러한 거대하고 대단한 일이 아니라 단순히 나의 삶에서 난 진짜 그렇게 살아가고 있냐라고 하는 것을 느꼈다라는 것입니다. 과연 나는 진짜 예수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감당하려고 하고 있나? 성도로 살아가고 있는 나는 과연 주님께 나를 온전히 내어드리고 주님만을 의지하고 그 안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모험에 과감히 내 몸을 던지며 도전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제 삶을 되돌아봤을 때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제 삶은 부끄러운 모습들이 가득하고 누군가에 대해서 판단할 때 편견을 가지고 선입견을 가집니다. 주님께서 전혀 기뻐하시지 않을 모습들을 여전히 가지고 있습니다. 여전히 주님께 나를 온전히 드리지 않고 주님만을 의지하지 않고 주님께서 주신 그 영광스러운 사명들을 주님이 주신 그 예수님의 증인이라고 하는 역할들을 나는 과연 책임감을 가지고 도전하고 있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하십니까? 오늘 우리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진짜 바라봐야 할 것은 나의 모습, 내 삶 속에서 내가 헌신하는 자리에서 과연 나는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또한 도전하며 책임감 가지고 그 사명들, 예수님의 증인의 삶을 감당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물어야 할, 우리가 깊이 고민하고 생각해 봐야 할 질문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우리에게 이 맡겨진 일들, 내 삶 속에 주어지는 하나님의 일들, 교회에서 주어지는 이 헌신의 자리들을 주저하지 않고 내가 증인으로서 살아가고 주님만을 의지하고 그 책임감을 가지고 도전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그 가운데서 얻어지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시는 준비하신 영광, 큰 보상, 큰 기쁨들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빌립이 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빌립은 오늘 그 자리에서 자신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했습니다. 주님을 의지하면서 그 사명의 책임감을 감당하면서 그 무모한 도전을, 모험을 도전하면서 나아갔을 때 그 결과는 오늘 말씀 8절에 등장하는 것처럼 큰 기쁨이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기쁨은 단순히 우리가 세상 속에서 얻어지고 누리는 기쁨이 아닙니다. 이 기쁨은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맛보고 누릴 그 영광을 미리 맛보는 기쁨입니다. 이 기쁨이 우리를 더욱 성도로 살아가게 하는 힘이자 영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서 그 주신 그 자리, 그 사명들을 마땅한 책임감을 가지고 감당해 나가며 그 모험에 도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도전에는 영광들이 있고 주님께서 예비하신 기쁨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누리며 살아갈 때, 우리가 그것들을 마음대로 어떻게든 해고자 하고자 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성도로서 더 열심히 힘을 내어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사람을 소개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조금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이러한 성도의 삶을 너무나 잘 살아갔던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삶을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고향에서 너무나도 안정적인 삶을 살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에게 갑자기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야, 너 고향에서 떠나서 그냥 내가 가라는 곳에 가라고 하는 크나큰 모험을 받게 됩니다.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의 명령이 진짜 크나큰 모험이었고 도전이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안전, 그 풍요, 그것들을 다 내려놓고 어딘지도 모르는 곳으로 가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믿고 담대히 나갔습니다. 물론 그곳에는 그에게 쉽지 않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삶은 매번 모험을 해야 됐고 매번 도전을 해야 됐습니다. 그 가운데 실수한 일도 많았고 잘못한 일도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언제나 항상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그러한 책임감으로 살아가기를 마다하지 않았고, 그러다 보니까 그의 삶에 얻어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 영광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삶의 끝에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 만민의 아버지가 되었다라는 것, 하나님의 인정이라고 하는 영광, 보상을 누리면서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처음에 질문드렸던 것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성도입니다. 성도는 얘기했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즉 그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간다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시는 길은 고난이었습니다. 이러한 고난이 예수님을 따라가고자 하는 우리에게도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오는 이 작은 마음의 불편함 또는 생각의 다름으로 인한 어려움 또는 이 교회 속에서 오는 관계에 대한 어려움뿐만 아니라 세상 속에서 살아나갈 때 오는 그 힘듦들, 어려움들, 고난들로 인해서 우리는 때로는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우리의 신분이 무엇인지 잃어버릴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또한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리며 나에게 주어진 이 하나님의 사명들을 온전히 최선을 다해서 책임감을 다하여 계속해서 앞으로 전진해 나가며 주님께서 주신 그 모험들을 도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세가 우리를 계속해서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할 테지만 그 안에 주님께서 예비하시고 마련해 놓으신 영광들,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 기쁨들을 마련해 놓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잘 살펴보면 우리가 성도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힘이 됩니다.
성도의 삶의 끝에 주어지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참된 안식을 우리가 미리 맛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해 보면 사도행전 8장 처음 시작은 큰 박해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8장 8절의 끝은 큰 기쁨으로 끝나게 됩니다. 성도의 사명에 대한 자세를 오늘 말씀처럼 오늘 자세를 기억하면서 깊이 고민해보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영광들을 누리며 얻으며 성도의 삶을 끝까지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시고 오늘 말씀 나눈 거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